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10월 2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아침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오늘 본문에서는 너무도 다른 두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아합과 나봇입니다. 첫 번째로 아합 왕입니다. 열왕기상을 쓴 기자는 아합 왕을 오늘의 본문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의 왕 아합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이 뭐가 중요한가, 뭐가 중요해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아합 왕에 대한 성경의 기자의 평가를 알 수 있습니다. 아합은 어느 나라 왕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옳은 표현일까요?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라고 하는 표현이 아마 옳은 표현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는 지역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왕이라고 하는 표현을 오늘날로 치면 이렇게 표현하는 것과 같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윤석열입니다. 그럼 윤석열 대통령을 표현할 때에 대한민국의 대통령 윤석열이라고 표현한다면 어색함이 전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서울의 대통령 윤석열, 부산의 대통령 윤석열과 같이 어떤 지역의 이름 뒤에 윤석열을 붙인다면 너무도 어색한 표현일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마리아의 왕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너무도 이상한 표현입니다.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아합 왕의 평가를 알 수 있는데, 당시 사마리아라고 하는 지역은 우상숭배의 끝을 달리고 있는, 우상숭배가 만연한 팽배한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대표적인 지역이 바로 사마리아라는 것입니다. 아합은 사마리아 왕이라고 하는 표현하는 이유는 아합의 삶의 모습이 우상을 숭배하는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의 대표 왕 아합이라고 말해주는 것이지요. 또한 사마리아 왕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그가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능력이 없는 왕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언제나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이스라엘을 다스려야 했지만 아합의 모든 선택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의 백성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한 선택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등장하는 사람은 바로 나봇입니다. 나봇은 포도원을 가꾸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나봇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나봇에게 아합이 찾아와서 좋은 값을 쳐주겠다고 이야기를 하며 더 좋은 포도원을 주겠다고 합리적인 조건을 가지고 와서 포도원을 팔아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봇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봇에게는 일생 일대의 기회를 얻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이익을 많이 챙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한 나라의 왕이 찾아와서 거래를 하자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나라의 최고의 권력자의 최고 좋은 조건의 거래를 눈앞에 두고 있는 것이 바로 나봇입니다. 나봇은 엄청난 거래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나봇은 왕의 거래를 거부합니다. 3절과 4절을 통해서 그가 거절한 이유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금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나봇은 자신의 이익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는 왕이라고 하는 절대적인 권력 앞에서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왕의 거래를 거절함으로 자신이 죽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바로 나봇입니다. 이 두 사람의 모습은 너무도 극명하고 다르게 나타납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며 언제나 자신의 이익과 유익만을 따라가는 사람. 모든 선택의 기준이 자신이 되어 살아갔던 왕 아합. 또 한 사람은 우상 숭배가 난무하고 있던 시대적 배경 속에서 어쩌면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 당연시 되었던 시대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나봇. 현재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모습은 누구를 닮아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아합과 나봇 두 사람의 모습이 발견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점차 우리의 모습 속에서 아합의 모습이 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봇의 모습만이 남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만을 섬기는, 나의 모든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나의 권력과 재물과 명예 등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예수 그리스도, 나의 성령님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목숨을 거는 그러한 나봇과 같은 신앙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